아, 아, 나 예. 포장하도록 할게요. 아빠도 역시 나랑 똑같은 걸 고르는구나. 난 숙주할까? 너 생선인데.
응?
생선? 아침, 아침부터 생선이 땡기십니까? <laughs> 어.
생선이야?
주말에도 참 많이 나오신대. 구경 구경. 오, 샌드위치가 십이 바트. 음, 이거 맛있겠네. 다 맛있겠네. 큰일 났네. <laughs> 짠. 아빠 벌써 드시고 계시네요. 오늘은 이렇게 반찬덮밥 사왔고, 여기는 메트로 지하몰, 엠알티 지하몰에 어, 메트로몰이라고 이렇게 앉아서 먹을 곳도 이렇게 마련이 돼 있어요. 여기 시원하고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치 아빠?
음.
음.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찬이 너무 많아서 어떻게 퍼야 될지 모르겠네. 음. 음. 아빠가 그, 또 계란 오징어?
음.
응, 요 계란 오징어. 응. 이건 아무래도 해산물이다 보니까 더 비싸게 받을 줄 알았는데 똑같네.
오징어인데?
응.
문, 간?
아, 오징어, 계란 오징어, 계란 오징어.
음.
볶음. 음, 너무 맛있. <laughs> 아빠 그거 뭔 줄 알고 시켰어? 생선? 고등어 같기도 하고.
음, 뭐 그냥 콩깍지하고 줄콩하고 가지가 있길래.
<laughs> 줄콩 가지 생선 볶음이었다.
음.
응. 생선?
음. 눈으로 봐가지고 저 재료가 뭔지 알 수 있어?
응, 난 충분히 알았어. <laughs> 아빠는 몰랐어. 와, 싹싹 비워 다 먹었다. <laughs> 아빠 남겨놓은 반찬까지 내가 다 때려 먹은 거 봤지?
음.
너무 맛있어, 아빠.
음.
아빠 근데 나 태국인이 다 돼가는 것 같아.
음.
아빠 잘 먹.
넌 태국인 유전자가 있어. 병원에서 분명히 바뀌었어. 딴 집에.
음, 아빠 내가 이상한 거야? 나 지금 밥 한 식기 다 먹었잖아.
응.
배가 그렇게 부르지 않아. <laughs> 아빠 지금 진짜 어이없는 표정이었어. 아빠 지금 진짜 어이없게 웃은 거 알아? 뭐, 배가 안 부르다 하긴.
아, 참 태국 음식 참 좋아하네.
<laughs> 또 계시고? 오전에 여는 곳, 오후에 여는 곳이 다른가? 그럴 수도 있겠다. 응, 족발, 족발 맛있는 곳. 족발, 족발. 음. 아, 확실히 오후보다는 훨씬 많이 열었네요. 음. 주전부리 땡기는데? 뭐 하나 할까?
อยู่ค่ะ อยู่ อ่าจ้ะ
아, 아, 음.
จ้ะจ้ะจ้ะจ้ะ
아침에 주로 여기가 반찬이 많고 이제 낮에 되면 거의 다 팔려서 들어가시고 그러시더라고요. 음. 여기도. 음. 와, 여기, 여긴 진짜 유명한 거. 음, 붕어하고. 음. 손님들 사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 짐이 나갈 수가 없어. 아, 아? 아, 십파바. <laughs> 아, 십오 바트.
<laughs> 그래, 이게 씨, <laughs> 오바트가 말이 되냐?
아, 내가 앞에 십은 못 들었어. 아바트 만들었어. 아,
이 킬로그램에 사십 바트.
아, 참 싸다. 십오 바트. 오백 원? <laughs> 이렇게 큰 게 오백 원? 이거 상추 이십오 바트? 일 킬로그램?
응.
<laughs> 콜란트로 일 킬로그램에 삼십 바트. 진짜 싸지?
저기로 나가서 갈까?
아니, 아니. 이쪽으로 좀 가요. 자, 이게 나. Hello. 응. 이게 맛있다고 누가 그래가지고 꼭 한번 사보려고. 갑시다. 이제 드디어 사보네, 이거.
응.
이거 아빠 길게, 길게 뽑힌 게 아빠 거야. 한번 먹어봐.
하나도.
맛있지? 아, 이 집이 제일 맛있더라고. 쪼꼬 쪼꼬.
한 단.
한 단? 어떤 분이 이게 진짜 맛있다고 꼭 먹어보라고 하셔가지고 하나 집어봐. 어떤지.
그게 풀빵이면서도 또 쫀득쫀득하고 쫄깃쫄깃하고.
이거 판단?
음. 향, 향도 또 은은하고.
난 좀 이따. 판단 향이지.
저희는 사판탁신역에서 이제 비티에스를 타고 방화로 가서 방루앙 문화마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오네요. 방화. 또 방화. 방화, 방화. 여기는 스크린샷이 없네. 스크린 도어.
아, 없어. 어, 시원하다.
방화.
여기는 외곽 지역이라.
음, 지금 거의 외곽 지역으로 가는 중이라 어, 사람이 없습니다.
응. 아, 널널해.
<laughs> 안녕. 원양 손님이 딸락블루. <laughs> 작년에 우리가 먹었던 이 선뜻 들어가기 힘든 힘들 법한 그 가게가 아직 있으려나? <laughs> 밥집이? 그 사, 사장님이 먹으려고 그냥 본인이 만들어 두신 그런 곳인가 하는 데서 밥을 먹었단 말이에요. 왜냐면은 밥을 방화에서 먹어야지 하고 왔는데 그 마땅한 집이 없었던 거야, 먹을 만한 데가. <laughs> 음, 문 연 집이 딱 한 데 있는 거야.
몇 년 집에 한 집 있었나?
그래가지고 그 이 길이 나름 그래도 그늘이고 이래서 방화에서 내려서 선선하이 걸어갈만 합니다. 엄청 가깝네요. 여기서 십 분이야, 십 분. 어, 어, 우리 밥 먹었던 데 여긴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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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밥 먹었던 집 여기입니다. <laughs> 아직 그대로 계시네. 오, 대박 신기. 저기서 먹었어요. 딱, 어, 저 할아버지 그대로 계신다. 방금 저 인사했거든요. 눈 마주쳐서.
코코아가 이십 바트 같은데?
그래. 아빠, 우리 밥 먹었던 식당 저기 있었어.
어, 그래?
방금. <laughs> 할아버지 아직 그대로 계시네.
음, 되게 맛있게 먹어, 작년에.
진짜 맛있게 먹었어. 이 길에서 유일하게 문 열었던 집. <laughs> 까까가게가 많네. 방루앙 문화마을에 갈 때 늘 통과하게 되는 사원인데, 어, 아빠 여기 많이 엄청 고쳤다. 약간 허름했는데 이거 되게 많이 고쳤네요.
제일 멀리 있는데. 화장실은 멀리 있다고 어디 뒤로.
오로지 화장실 생각밖에 없구만. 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리. 얼른 찍고 비켜야지. 여기 오세요.
각실, 각실.
헤헤.
꼭 귀여워.
<laughs> 갑시다.
빨리 와, 이 탁탁탁탁. 내가 방금 좀 충격을 받았잖아. 치앙마이 초반에 와서 얼굴하고 오늘자 사진하고 <laughs> 터질라고 했는데 완전 다 빠졌네, 얼굴이.
얼굴이 터질라고 했지. 볼이 얼마나 튀어나, 튀어나오는지 눈이 다 쭈그러들었었는데.
아니 그랬는데 사진상으로 완전 다 없어졌어.
어.
방금 봤지?
근데 한국서는 왜 얼굴이 저렇게 터질 듯이 부었냐?
몰라, 안 맞아 한국이랑. 나 하여튼 나와야 돼. 나와야 안 아파 어디.
어, 여기 살아, 여기.
그니까. 네.
밖에 나와서 차이점이 뭐야? 빵을 먹어서 그런가?
뭔 빵은. 여기 방루앙 운하마을 쪽 오면 요 바닥에 요, 요런 여기 페인트 칠을 해놨거든요. 어, 요거 따라서 오면 방루앙 운하마을이다 뭐 이런 뜻이에요.
여기 페인트 칠을 해놨어? 운하마을 가는 길을?
음, 요런 거, 요런 거 있잖아. 지금 다 지워졌는데 약간 요거 따라서 오면 운하마을이다 이런 표시인데
어. 뭐 표지판도 없어, 그냥.
그냥 가면 되는 거야.
야, 여기, 여기는 바닥에, 바닥에 열렸어.
음, Jackfruit.
응, 요건 반찬 해 먹어도 되겠다.
음, jackfruit, jackfruit.
응.
<laughs> 음. 짠! 이건 물고기밥입니다. 휘밥처럼 생겼지만 <laughs> 물고기밥이에요. 이제 여기저기 커피, 뭐 음료수도 팔고 아이스크림도 팔고 밥도 팔고, 이건 물고기밥이고 이것도 물고기밥입니다. 사람 먹는 빵 아니에요. 응. <laughs> 그래서 여기서 레스토랑에서 밥도 먹고 여기서 쉬기도 하고, 저기 여기는 새도 이렇게 있네. 아빠 얘네 사람 안 무서워한다.
그래?
가까이 가도 안, 안 도망가.
뭐 우리가 뭐 해를 끼치는 게 아니니까.
그리고 여기는 아빠 방루앙 아티스트 마을이라고 해가지고 여기서는 사람들 그냥 앉아서 들어와서 막 쉬어도 되는?
응. 그래?
어, 여기 화장실도 있어.
그래?
어, 뭘 그래야 <laughs> 기억이 안 납니까? <laughs> 여기도 공사를 싹 했네. 약간 좀 약간 허름한 느낌이었는데.
음, 물 위에 또 세워진 집이야.
음, 음. 여기 이렇게 내려가는 길을 막아놨었는데 여기 또 내려갈 수 있게 돼 있네. 오, 바로 물 앞입니다. <gasps> 거기 봐. 보이세요? 어. <gasps> 어, 이렇게 막 백상아리처럼 생겼네.
방맥이 있지?
여기 내가 사람이 여기 오니까 내가 밥 주는 줄 알고 다 모였어.
그래?
어. 여기 다 모였어, 다 모였어.
음, 왜 밥은 안 주고 구경만 하는 거요?
그니까. <laughs> 이게 뭐야, 매, 응.
애기가 줄 맞춰가지고 기다리네. 왜 아주 줄 생각을 안 하는 거야?
응. 내 말이? 쳐다만 보고 밥은 안 주냐. 나는 여기서 메기 쳐다보고 밥 주는 게 그게 평온하고 좋더라고, 아빠. 나 방루앙 자꾸 내가 방루앙 방루앙 하잖아. 가자고 한 번씩.
오, 여기 뭐 관광배가 지나가네. 여기 평화롭지 진짜.
음.
여기 오면 되게 뭔가 평화로운 느낌이에요. 이거 아까 아빠 먹고 남은 거, 나 먹을 거.
이 맛이 특별하지?
음, 왜 추천했는지 알겠다. 우리가 그런 식감을 좋아한다고 하니까 이걸 추천을 했구나. 이거 사실 이거 사 먹기 전에 쫀득한 맛 없는 그냥 빵같이 생겼잖아. 음. 음. 안에가, 안에가 이렇게 쫀득해요. 쫀득. 빵이 아닌 느낌? 음. 이런 느낌? 오, 맛있다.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이게 늘어나는 거. 음, 맛있다.
쫄깃쫄깃해. 뭐, 모기가 있나? 넌 안 가려워?
음. 야, 여기 목이 이미 물린 거 봐.
그래?
뽕뽕뽕. 오늘 밤에 물린 거. 아빠 자, 이거 버려줘. <laughs> 맛있다. 맛있다.
응.
아빠 주변에 아무것도 없다.
그래?
이제 그 대왕불상을 향해 갑시다. <laughs>
에휴, 뭐라, 뭐라. 얼마, 한 시간 걸리나?
가서 그리고 볼만. 아니? 십, 십오 분? 가까워. 여기입니다. 여기가 저 대왕불상.
대형 사원이야?
어. 그러니까 불상도 대형인데 이게, 이게 부지, 그러니까 사원 부지도 무지하게 넓어요, 여기가. 응. 여기가 이렇게 넓어. 어. 여기도 뭐 있고.
이리 가야 저기 불상을 가볼 수 있나?
어, 어. 이, 그게 이건가 보다. Great Buddha.
어, Great Buddha.
큰 거. 어, 가자. 가보자. 일단 이리 가봅시다.
여기 맨발로?
음, 어, 맨발로. 여기는 맨발로 이제 신을 잠시 벗어놓고 여기도 한 바퀴 둘러볼 만 하거든요. 우리 신발이 하도 많이 걷고 이래서 따라서 아무도 안 훔쳐가요. <laughs>
어, 대리석 감각이.
오, 대리석. 음. 여기도 뭐가 이렇게 있네. 오, 저 멍멍이 시원한 거 어떻게 알고 여기 앉아있어. 여기도 뭐가 되게 넓네, 진짜. 아빠 무지하게 넓다, 진짜. 어? 어? 발바닥이 시원하니 되게 좋은디? 여기 뭐가 있나? 우와, 아빠.
대왕 거북이.
뭐가 있어?
대왕 거북이.
어.
어, 거북이 많네. 우와! 보이세요? 거북이 짱 많은데? 거북이 짱 많아! 저기 봐. 대박.
<laughs>
<laughs>
아이.
응? 나 발등에 뼈가 앙상한데? 아빠도 그래?
아니, 발등에 살이 잔뜩 쪘다?
저 뼈 있네. 나봐. <laughs> 나 발등 색깔 봐. 응.
응? 지금 저렇게?
응. 아빠, 아빠. 이거 금, 금. 이거 금박으로 붙인 거.
응.
응. 사람들 여기 돈도 던져놓고 금박. 응. 금박. 하나. 어, 어, 어.
금박지가 깜빡 놀라가지고.
제대로 안 붙었구만. 여기 손님 사람이 참 많아요. 여기, 여기도 뭐가 되게 많아. 여기 완전 미로 같아, 여기. 여기 사원 너무 커서 진짜 미로 같지 않아?
응.
응. 아. 응. 와. 여기 이거 참 멋있어. 여기 뭐, 여기 거의 정글인데, 여기? <laughs>
정글이야, 정글.
너무 잘 꾸며놨어. 여기 진짜 둘러보기 너무, 너무 많아. 뱀뱀.
응.
<laughs> 이쪽으로 또 가봅시다. 야, 진짜 크다잉. 정말 큽니다. 그런가? 어, 돌아서 갈까? 발이 시꺼매졌을 것 같은데, 우리?
어?
<laughs> 어.
아이?
음, 여기 정말 태국인 분들 정말 많아요, 이 사원. 난 여기 와서 동양인을 본 적이 없어. 여긴 진짜 숨겨진 멋진 큰 사원이다. 여기도 뭐가 멋진데요? 여기도 멋진데. 신발 주세요. 드디어 메인을 보러 갑시다.
아유.
발이 시커매졌지만 어쩔 수 없어요. 씻으면 되지. 자, 여러분 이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짠.
어지러워.
와, 진짜 크다. 와, 이 큰 걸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이거를. 와, 진짜 크다 이거. 이 큰 게, 어, 여기 앞에 보이세요? 여기, 여기 사람? 사람. <laughs> 사람? 어, 예, 예, 와. <laughs> 아빠 여기서 진짜 소원을 빌어야 해. 나무는 뭘까?
응.
의미가 있나? 왜 이렇게 가려놨어, 불상을.
응. 나무 옆에서 됐다.
저 밀었다. 줘봐. 잠깐 가만히 있어봐. 이 사진 기사가 이거 너무 너무 <laughs> 너무 열정적인 거 아닙니까? 일어나세요. <laughs> 사진 기사가 너무 열정적입니다. <laughs>
앉지 않고서는 찍을 수가 없어.
음, 여기 이거 찍으려면 완전 이렇게 찍어야 돼. 아래에서 위로. 그래야 나와. 그지?
응.
이렇게 찍어야 된다. 됐다.
내가 여기서 네 소원 비는 거 다시 찍어줄게.
아, 됐다.
여기는 여기 여기서 제대로 찍을게. 야, 됐다.
그거 나 좀 그대로 있어봐. 이, 이, 이 아주 열정적인 이 사진 기사 좀 보십시오. 일어나세요. <laughs> 이 땅바닥에 주저앉아 뭐합니까? 엉덩이 좀 터시고.
아,
여기, 여기 옆에도 털어라. 옆에 뭐 이게 묻었냐.
응?
<laughs> 아, 여기 진짜 대단하다.
와,
올 때마다 너무 대단합니다. 이거 진짜.
굉장해.
어, 웅장하다 진짜. 여기에요. 왓 팍남 빠시짜런.
황남,
어, 빡시차런. 음. 여기 사람들 보세요. 얼마나 많은지.
하루 웬 방콕.
음.
아유, 이름도 어렵다.
음. 돌아서 갑시다 이제 슬슬.
저 위에를 봐.
우와.
불상이 어디가 있던 거길 쳐다보는 느낌이야.
어. 아, 눈이.
어, 여기 있으면 내려다보는 것 같고, 멀리 있으면 거기 쳐다보는 것 같고.
어, 멀리 있어도 쳐다보는 것 같고. 음. 어, 발, 발인가 이게? 발가락인가? 아니, 연잎, 연꽃잎인가?
그러니
아, 잠깐만, 나 저거 쳐다보다 목이 아픈데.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 어지러워 약간. 하도 햇빛을 쳐다보고 하늘을 쳐다봤더니 약간 어지럽네 지금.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저희 또 올게요. <laughs> 이쪽으로. 우와, 저기도 올라가네. 올라갈게요.
<laughs> 안 올라가? <laughs> 나도
나 힘들어. <laughs> 우리 다음에 올라가 봅시다.
저기 가면 뒷모습을 볼 수 있겠네.
음, 그러네.
아, 배고, 배고픈데 기운 빠져가지고
나도 겁나 배고파 지금. 나도 겁나 배고파서 뭘 빨리 먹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요 계단까지만 가고 저 끝에까지 한번 보자.
이거?
응.
여기 뒷모습은 이 정도 되는 걸로. <laughs> 돌아갑시다. 난 이제 더 이상 돌아볼 기운이 없어요. 여기서 체력을 좀 아껴야 우리가 아이콘 시암까지 걸어갑니다. 하여간 뭐 저 불상을 따라서 옆에 똑같이 이렇게 만들어 놓은 사원이 하나 더 있거든요. 내가 봤을 때는 저 따라 만들었는데 약간 돈이 약간 부족해서 <laughs> 불상을 좀 더 작게 만들지 않았나 하는.
야, 소설을 써라.
예, 소설 씁니다. 여기 어 불상 뒤가 뒷모습이 여기서 보이네. 그리고 여기 또 어, 이렇게 수로를 하나 건너면 또 있습니다. 하다 일단 밥집까지는 좀 빨리 갑시다. 배가 고픕니다.
빨리 가면 배 더 고프다.
늦게 가면 배가 더 고프지. 배고픈 시간이 더 길잖아.
멍 때리고 천천히 가야지.
아, 뭐라는 거야. 쌀국수가 좋더라 하면서
배고픈데 뭐 아무거나 먹.
쌀국수가 좋아 나는.
에,
오, 오, crab. 게, 게살.
얘야?
어, 게살 들어간 거. 빠르 나오네. 우와. 우와, 우와. 양은 정말 적긴 하다. <laughs>
응.
큐. 제 것도 나왔어요. 게 들어간 거. 양이 진짜 적긴 하네.
아, 이거 먹고 뭐 한 삼백 미터 걸어가겠나?
<laughs> 간식 느낌이지?
<laughs>
나는 쌀국수 센 렉으로 시켰습니다. 저는. 야채, 야채.
뭐 컵라면 하나 정도, 응? 컵라면 하나 정도 양은 되겠나?
음. 그 컵라면 소컵 있잖아, 작은 거.
어.
그거 양은 안 돼.
뭐 맛은 있네.
아, 그 정도 양은 되겠다.
음.
국물이 짜지 않고 심심하고 담백해서 좋네. 게살은 별로 먹을 게 없네. 음. 음. 맛있다. 가다 보이는데 역시 아무데나 들어가야 돼. 음. 벌써 다 먹었어? <laughs> 국물 먹어봤어? 맛있던데? 어, 한 끼 간단하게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음. 딱 기분이 좋네요, 그냥. 맛있게. 아빠 이쪽에 뭐 먹을 게 참 널렸네. <laughs> 아버님. 여기 이런 게 하나 있었다니까. 여기 줄 섰는데? 어?
이거 하나
그거 말고 여기 줄 섰다고. 맛집인가 봐. 이 집이 맛집인가 봐. 저 집이 아니라.
어, 똑같은데?
이거 하나 맛이 궁금하다. 줄 섰잖아.
줄 서.
너무 오래 걸리지 않을까?
다 팔릴 것 같은데?
가자. 봐봐. 이제 옆집에 다 똑같은 거 파는데 여기만 줄 섰잖아. 근데 양이 얼마 없어.
좀 이따, 좀 이따 다 팔릴 것 같다.
아, 그러니까 다 팔릴 것 같아서 우리 차례가 안 돌아올 것 같아. 저기도 뭐야? 여기도 맛집이야? <laughs> 어, 이건 맛집 골목이야? 여기는 뭐야? 아, 아, 달달구리.
달달구리?
갑시다. 결국엔 기찻길을 따라가는 게 맞네.
<laughs> 아, 그 옛날에 이 기차길
음. 야, 이 길 가다가 갑자기 화장실이 가고 싶은데 이 길을 봐라. 여기 화장실이 어디 있게 생겼냐.
이 킬로미터, 땡겨 이 점 몇 킬로?
근데 진짜 딱 마른 순간에 여기 있지. 이슬람 사원이 눈앞에, 눈앞에 딱 나타난 거야.
이슬람 사원이 딱 눈에 띄었어.
내가 그래가지고 내가 우와 대박 이랬었어.
잘 기억해도.
응? 우와 아빠 이건 돼지가 아닐 텐데 그럼?
이거?
어. 이 주변에 다 할랄 음식점이더라고. 탈라 있다? 아, 어, 이게 뭐지? 일단 이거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짭짤하지?
짠 게 아니고 무지하게 셔. 그리고 새콤, 무지하게 새콤해.
새콤하다고?
먹어봐.
뭐야, 아내가 밥이야?
몰라. 이건 짠 게 아니고 무지하게 새콤한 거야.
음,
음. 근데 특이한 맛이야. 한번 먹어볼만 하다.
매우시다.
어, 매우셔.
식초를 들이붓어.
약간 좀 그런 느낌.
음. 식초를 잔뜩 넣어가지고 새콤한데 기분 나쁘진 않아.
어, 막, 아, 짜, 이거 아니야.
음,
그리고 막, 어, 너무 셔서 기분 나빠. 이것도 아니야.
음,
그냥, 응? 특이한데, 어, 자꾸 땡기는 맛? 약간? <laughs>
음. 내가
와우, 아이콘 시암 도착. 잠깐 앉아 쉬었다가 갑시다. 여기에 먹을 게 참 많아요. 잠시 앉아서 쉬었다가 집으로 가도록 할게요. 저희는 뭐 <laughs> 아이콘 시암은 아빠 솔직히 말해서 사람들이 리뷰를 많이 했기 때문에 저희는 따로 여기 뭐 소개를 해드리거나 그러진 않을게요.
여기 소개하는 사람 많아.
그러니까 여기는 많이 하니까. 어. 다시 갔다 올게.
잘 챙겨와.
예, 어. 갑시다. <laughs>
이 시암에서 배 공짜로 태워주나?
몰라, 기억이 잘 안 나. 안 태워주면 어쩔게요. 타야 돼. <laughs> 저희는 배를 타고 다시 사팡탁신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배가 오 분에 한 대씩 가더라고. 음, 여기 배나 타고 갑시다. 드디어 출발한다. 아우, 햇빛자리라서 너무 부럽네요. 아이콘 시암에서 또 봐.
어디
어, 안녕.
파야가.
건물 참 높다.